이제 벡터가 무엇인지 우리가 대충 이해를 했으니까 이 벡터를 이용해서 이제 연산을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벡터는 단일 주제에 대한 데이터를 모아놓은 1차원 자료 형태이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다룰 수 있는 방법이 벡터인데, 일단 이 벡터에 어떤 값들이 담겨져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를 이 산술 연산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코드 4-1을 보면 이 벡터 D에 5개의 이제 값을 이제 저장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보면은 이 D에다가 2를 곱합니다. 근데 D는 숫자가 아니라 벡터이죠. 그리고 여기에 값이 하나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5개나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5개나 들어있는 벡터 D와 D에 대해서 2를 곱하면 연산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이제 궁금증이 생기는데, 결과를 보니까 이 결과, 이거는 이제 벡터 D에 5개의 값을 저장하는 거고요. 결과를 자 살펴보니까 이 벡터 D에다가 2를 곱해서 출력을 했더니 2, 8, 6, 14, 16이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 원래 D는 1, 4, 3, 7, 8이었어요. 근데 2를 곱하니까 2, 8, 6, 14, 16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충 눈치를 챌 수 있죠. 벡터 D에다가 2를 곱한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에 있는 각각의 값에다가 2를 다 곱해주는 거죠. 즉 여기에 벡터 D가 있는데 2 곱하기 D 그러면 여기다가 각각 다 2를 곱해 주니까 2, 8, 6, 14, 16이 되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단순히 이제 요 숫자만을 보여줄 뿐이지 D에 어떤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D에 있는 값들을 다 두 배씩 해주려면 이렇게 곱한 다음에 이걸 도로 D에다 저장을 해야지 D에 있는 값이 두 배에 대해서 바뀌죠. 그래서 원래 D는 1, 4, 3, 7, 8이었는데 바뀌었을 때의 D는 이제 두 배씩 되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벡터에다가 2를 곱해서 출력하면 출력된 결과만 보여줄 뿐이지 D에는 변화가 없다. 이것을 여러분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벡터에 대한 연산, 산술 연산은 벡터에 들어있는 값 하나하나에 대한 연산으로 바뀌어서 실행이 된다. 이것이 여러분이 이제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D에서 5를 뺀 경우도 마찬가지죠. D에 있는 각각의 값에서 다 이제 5를 빼니까 이 값이 이렇게 이제 바뀌고요. D에 있는 값들 하나하나에다가 3을 곱한 다음에 4를 더하면 마찬가지 이제 이런 이제 결과가 나오죠. 일단은 3을 다 곱해주겠죠. 여기다가 3을 다 곱한 다음에 또 어떻게 하죠? 이 각각에 대해서 또 4를 다 더해줍니다. 각각. 예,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벡터에 대한 산술 연산은 어떻게 된다고요? 벡터에 들어있는 값 하나하나에 대한 연산으로 바뀌어서 실행이 된다. 이게 이제 벡터에 저장했을 때 굉장히 편한 점이고요. 수학에서 다루는 벡터도 같은 성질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벡터라는 이름이 이제 붙은 것입니다. 자, 벡터와 어떤 숫자와 산술 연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벡터와 벡터끼리 이제 연산하는 것에 대해서 쭉 이제 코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벡터와 벡터 간의 산술 연산은 벡터 간에 대응되는 위치에 있는 값들끼리 연산으로 바뀐다. 즉 여기 보면 x가 1, 2, 3, 4고요. y가 5, 6, 7, 8일 때 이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예, 이렇게 대응하는 위치에 있는 끼리 이렇게 더해진다는 얘기죠. 6, 8, 10, 12. 예, 이렇게 더해져서 출력이 됩니다. 곱하기는 마찬가지죠. 1 곱하기 5, 2 곱하기 6, 3 곱하기 7, 4 곱하기 8의 결과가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벡터와 벡터 간의 산술 연산은 벡터 간에 대응되는 위치에 있는 값끼리 연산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산술 연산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두 개의 길이가 같아야겠죠. 얘는 5개인데 얘는 4개면 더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길이가 같아야 되고 당연히 이게 숫자여야겠죠. 그렇죠? 숫자여야 더하거나 빼거나 하는 것이 가능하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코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벡터 x에 1, 2, 3, 4를 저장했습니다. 저장됐나 보면 1, 2, 3, 4 잘 저장됐고요. 벡터 y에 5, 6, 7, 8을 저장했고요. 마찬가지로 y에 잘 저장됐나 보니까 잘 저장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x 플러스 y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본 것처럼 대응되는 위치에 있는 것끼리 더해졌죠. 곱하기를 하면 대응되는 위치에 있는 것끼리 이제 곱해진 것이 확인이 됩니다. X와 y를 더해서 z라고 하는 새로운 벡터에 넣었더니 이제 6, 8, 10, 12 이렇게 잘 저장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코드 4-3은 좀 다른 예인데요. 이거는 이제 산술연산이 아니라 벡터와 벡터를 묶어줍니다. 이 C 함수가 이제 묶어주는 함수잖아요. 여러 개를 하나로. 그러다 보니까 벡터와 벡터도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벡터 X에 있는 원소들과 벡터 Y에 있는 원소들이 차례로 묶여서 M이라고 하는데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M을 출력해 보면 벡터의 X에 있던 1, 2, 3, 4와 그렇죠? 벡터 Y에 있던 5, 6, 7, 8이 합쳐져서 순서대로 1, 2, 3, 4, 5, 6, 7, 8 이렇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Y, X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되느냐? 보면은 5, 6, 7, 8이 먼저 나왔죠. 즉 그래서 요 묶어줄 때 무엇을 먼저 묶어주냐에 따라서 앞에 있는 벡터에 있는 값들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어서 뒤에 있는 벡터의 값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뭐죠? X에 있는 원소들과 Y에 있는 원소들을 합친 다음에 그 다음에 90과 100이라는 값을 추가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1, 3, 4, 6, 7, 8에다가 뒤에 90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C 함수는 어떤 값들을 묶어줄 때도 쓰지만 벡터를 묶어줄 때 혹은 벡터와 값들을 묶어줄 때도 사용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요 얘는 지금 V1은 그쵸? V1은 숫자 타입이죠. 그쵸? 원소들이. 근데 V2는 문자 타입이죠. 근데 이 숫자 타입과 문자 타입의 원소들을 합쳐서 묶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네, 여기에 이제 보이는 것처럼 원래 그 V1은 1, 2, 3, 4 숫자였는데, 그쵸? 숫자였는데 이것이 이제 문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타입이 다른 것들을 묶으면 이렇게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예를 보여준 것입니다. 자, 이 벡터와 벡터의 연산이 이제 가능하고요. 또 이 벡터들을 입력값으로 받는 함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벡터에 있는 값들의 그 합을 구하는 함수, 벡터에 들어있는 값들의 평균 구하는 함수, 중앙값, 최대, 최소, 그 다음에 분산, 표준 편차, 정렬, 정렬은 우리가 배웠죠. 그 다음에 이 값들의 범위, 즉 벡터에 들어있는 값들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이렇게 각각 보여주는, 그 다음에 이 length, 이것도 이제 많이 쓰이는데요. 이게 개수가 몇 개냐, 벡터에 들어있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를 셀 때 이 length 함수를 씁니다. 이게 길이라는 뜻인데 길이는 즉 원소의 개수를 이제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적용한 예제가 되겠는데 이것도 뭐 직접 실행해 보는 게 더 좋겠죠. 자, 벡터 D에 1부터 10까지의 값을 저장을 했고요. 그러면 1부터 10까지 합을 더하려면 1 더하기 2 더하기 이거 힘들죠. 그냥 sum 함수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55 나왔죠. 그 다음에 벡터 D에 있는 값들의, 이거는 뭘까요? 벡터 D에 있는 값들의 각각 2를 다 곱하는 거죠. 근데 그 곱한 다음에 그 곱한 값들의 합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얼마가 돼야 정상입니까? 네, 110 정상이죠. length는 원소의 개수니까 10이 나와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1부터 5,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에 있는 값들 이거죠, 그렇죠? 이거에 요거의 평균이죠. 전체 평균이 아니고 요 부분 원소에 대한 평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D에 있는 값 중에서 최대값은 10, 최소값은 1. 그 다음에 D를 sort하면 기본이 뭐죠? 오름차순이죠. 그래서 1, 2, 3, 4, 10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decreasing은 false. 이거는 오름차순을 하지, 아, 내림차순을 하지 않겠다라는 거니까 그냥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나오는데 내림차순을 true로 바꾸면, 예, true로 바꾸면 자, 이렇게 거꾸로 되고요. 이때 여기 decreasing에 쓰는 false와 true는 예, 그냥 ft 이렇게 예, 줄여서 써도 됩니다. 그래서 뭐 똑같죠. 그 다음에 중앙값 구하는 거. 예. 그래서 이거는 뭐죠? 전체 합을 개수로 나누니까 이게 평균이죠. 그렇죠? 평균 구하는 거니까 네, 5.5 이렇게 예, 평균이 예, 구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 벡터에는 이 논리연산자도 적용이 가능한데 논리연산자는 뭐 우리가 다 아는 거죠. 크냐, 뭐 크거나 같으냐, 뭐 이건데 예, 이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이제 R에서는 같으냐를 이걸로 쓴다는 거죠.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수학식에서는 두 개 같으냐를 이걸로 표시하는데, 그렇죠? 근데 이걸로 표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실수를 많이 하는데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두 개가 같으냐는 이 equal 부호 두 개를 쓴다는 거. 그 다음에 같지 않으냐, 그 다음에 or A 또는 B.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만족. 그렇죠? and는 두 조건 모두 만족해야 만족. 예. 그래서 이런 논리 연산자를 이 벡터 연산에 적용해서 아주 재밌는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지만 한번 따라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에 1에서 9까지의 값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D가 5보다 크거나 같으냐 이렇게 물어보면, 예, 이건 그냥 직접 하나하나 명령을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에 1부터 9까지의 값을 저장했고요. 그러면 D를 보면 이제 이렇게 9개의 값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D가 5보다 크거나 같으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벡터하고 어떤 값하고의 연산은 어떻게 되는 거죠? D에 들어있는 값 하나하나에 대한 연산은 바뀌죠. 그래서 D의 첫 번째 값이 1이 5보다 크거나 같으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게 됩니다. 아니니까 이제 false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2가 또 5보다 크거나 같으냐? 아니에요. 그래서 쭉 다 false로 가다가 언제 true가 될까요? 예, 5일 때, 그렇죠? 5일 때 true, 예, 6, 7, 8, 9일 때 각각 true가 되겠죠. 그래서 벡터와 어떤 숫자에 대한 이 논리연산자의 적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결과는 true, false로 나온다. 논리연산의 결과는 항상 true, false죠. 근데 이건 또 이제 재밌네요. 분명 D에 이 꺽쇠 안에는 뭘 써야 되는 거죠? 네, 인덱스를 써야 되는 거죠. 인덱스를 넣어야 되죠. D에 있는 값들을 뽑아내기 위한 인덱스를 써야 되는데 인덱스를 써야 될 자리에 논리 연산 값이 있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느냐? D가 5보다 크냐는 결과가 뭐냐면 이거예요. 1, 2, 3, 4, 5까지는 false죠. 그렇죠? 그 다음에 6, 7, 8, 9가 true인 이런 결과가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 결과가 이 인덱스의 자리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인덱스는 어떤 값을 골라내기 위한 건데 이 true, false가 여기에 인덱스 자리에 들어가면 어떻게 골라내냐면 true인 것들을 골라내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true인 것들을 골라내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D에서 1, 2, 3, 4, 5, 6, 7, 8, 9에 각각 false부터 true까지가 대응이 되는데 그럼 D가 5보다 큰 것만 골라라 이렇게 되면 true인 것들만 고릅니다. 그러니까 6, 7, 8, 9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결과를 보니까 6, 7, 8, 9가 나왔죠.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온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또 뭘까요? D가 5보다 큰 거는 앞에서 본 것처럼 결과가 이건데 이거의 합계를 <laughs> 내라. <coughs> 이거 이상한 연산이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이 true false가 이 산술 연산에 사용이 되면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 false는 0으로 작동이 되고요. true는 1로 작동됩니다. 그러니까 0, 0, 0, 0, 0, 1, 1, 1, 1 이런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D가 5보다 큰 거의 합계를 내면 1만 더해지니까 4가 됩니다. 이 4개죠. 그렇죠? 6, 7, 8, 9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이거는 어떤 의미가 되냐면 D에 있는 값 중에서 5보다 큰 것들의 개수가 몇 개냐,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죠. 그렇죠? 예. 그래서 D에 저장된 값 중에서 5보다 큰 값의 개수를 구하는 거와 의미상 같다는 것입니다. 거꾸로 이걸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예, 이렇게 하면 된다. 그 얘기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되나요? D가 5보다 큰 경우에 대한 합은 우리가 봤는데 이거가 D에 적용됐을 때는 뭐가 되는 거죠? 이 결과가 뭐였죠? 다시 가보면 예, 이거죠. 그쵸? 예, 이거의 결과는 6, 7, 8, 9죠. 그러니까 sum 하면은 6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9 이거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sum은 6, 7, 8, 9에 대한 합이 되기 때문에 예, 이거에 대한 합이 되기 때문에 이제 결과가 30이 예, 나오는 그런 결과를 여러분이 볼 수가 있습니다.